두 도시의 러브콜, 그리고 한 경기의 기적. 누군가 말했다고 합니다. 도시도 꿈을 꾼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청주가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고척돔에서는 전설이 쓰였습니다. 하루에 벌어진 두 개의 이야기, 두 도시의 선택, 그리고 한 팀의 기적. 하나는 야구장의 밖에서, 다른 하나는 마운드 위에서. 하지만 이 둘은 결코 떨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청주시가 불꽃야구 유치를 공식적으로 제안했습니다. 대전 이후 두 번째, 충청권이 들썩이기 시작했죠. 그런데 같은 날 고척돔에선 박재욱 선수가 자신의 야구 인생에서 처음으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그 장면을 실시간으로 지켜본 사람만 무려 이십삼만 삼천 명이었습니다. 불꽃이 어디서 시작되었고 어디로 번져나갈지 이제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묻게 됩니다. 왜 지금 청주인가? 왜 하필 이 타이밍에? 그리고 이 모든 우연처럼 보이는 퍼즐들은 정말 우연이었을까? 혹시 이것이 대한민국 스포츠 콘텐츠의 새로운 물결을 보여주는 신호탄이 아닐까요? 이건 단순한 예능이 아닙니다. 단순한 야구 경기도 아닙니다. 이건 한 도시의 도전이고 한 선수의 반전이며 하나의 콘텐츠가 어떻게 세상의 반응을 불러일으키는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청주시장이었다면 지금 같은 선택을 했을까요? 박재욱의 홈런처럼 단 한 번의 스윙이 모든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가능성의 순간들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건 단순한 하이라이트 영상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청주 유치 공식 착수. 단순한 유치가 아닌 판을 흔드는 도시 전략. 청주시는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심은 한 장의 제안서로 시작되었습니다. 불꽃야구 제작사 측에 공식적으로 직관 경기 유치를 요청한 것. 이는 단순한 콘텐츠 유치가 아니라 도시의 판을 바꾸려는 전략적 결정이었습니다. 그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왜 지금? 왜 청주인가? 그 힌트는 대전에서 이미 드러났습니다. 전용구장 파이터즈 파크가 생기고 첫 직관 경기는 티켓 오픈 삼 분 만에 매진. 지역 언론부터 전국 커뮤니티까지 이건 야구가 아니라 콘텐츠다라는 반응이 터졌습니다. 이제 청주도 그 흐름을 읽은 겁니다. 자체적으로 프로야구 팀이 없고 케이비오 정규 시즌 유치도 어려운 현실. 그렇다면 지역 경제와 체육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하나. 새로운 방식의 스포츠 콘텐츠로 청주만의 무대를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엔 조건이 있습니다. 청주야구장은 관중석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아왔고 한화도 올해 이곳에서 단 한 경기도 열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불꽃야구가 청주를 택한다면 그건 단순한 콘텐츠 협약이 아니라 도시 브랜딩을 걸고 벌이는 진짜 승부가 될 수 있습니다. 청주시는 말합니다. 직관을 유치하고 싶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 물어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청주는 불꽃야구를 유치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도시는 콘텐츠를 바라고 있지만 콘텐츠는 도시의 준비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경기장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함께 호흡할 사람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만약 불꽃야구가 청주에서 열린다면 여러분은 가보고 싶으신가요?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불꽃은 혼자 타오르지 않습니다. 함께 불 붙여야 진짜 큰 불이 되는 법이죠. 우리는 지금 그 점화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대전과 청주, 전국 투어 모델의 본격 진화. 불꽃야구는 지금 단순한 예능을 넘어 지역 스포츠 콘텐츠의 새로운 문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대전과 청주 두 도시가 나란히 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도시 간 유치 경쟁이 아닙니다. 이건 도시의 정체성과 콘텐츠 전략이 맞물려 돌아가는 브랜드 도시 전쟁에 가깝습니다. 대전은 전용구장을 확보했습니다. 파이터즈 파크라는 이름의 홈을 만들고 이 콘텐츠의 심장을 직접 품었습니다. 첫 직관은 매진, 두 번째 경기부터는 시민들의 참여와 환호가 콘텐츠를 키웠습니다. 청주는 지금 그 길을 따라가려는 게 아닙니다. 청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불꽃야구와의 접점을 만들어내려 하고 있습니다. 고정 홈구장이 아니라 콘텐츠 유치로 승부수를 띄운 도시, 정규 리그를 유치하지 못한 아쉬움을 콘텐츠 기반 스포츠 도시라는 새 정체성으로 전환시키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가 떠오릅니다. 왜 대전 다음이 청주였을까? 수많은 도시 중 왜 하필 이 두 도시가 불꽃야구라는 신생 예능과 연결된 걸까? 그 답은 검증된 콘텐츠의 다음 스테이지는 이해관계가 절실한 도시로 간다는 원칙에서 시작됩니다. 대전은 야구 열기가 있는 도시였습니다. 청주는 야구 콘텐츠를 절실히 원한 도시입니다. 서로 다른 출발이지만 공통된 건 하나입니다. 우리는 이 콘텐츠를 진심으로 환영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태도. 불꽃야구는 그 태도에 반응합니다. 관중의 환호, 도시의 움직임, 지방 언론의 관심, 지자체의 기획력까지 이 콘텐츠는 그 모든 시그널을 읽고 움직입니다. 그래서 불꽃야구는 서울이나 부산이 아닌 청주를 주목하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콘텐츠가 도시를 바꾸는 걸까요? 아니면 도시가 콘텐츠를 바꾸는 걸까요? 정답은 서로가 서로를 바꾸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뮤카의 완성도, 드라마인가 스포츠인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 일 고척돔 불꽃 파이터즈와 동아대의 직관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관중이 본 건 점수가 아니라 이야기였습니다. 육 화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결로 시청자를 휘어잡았습니다. 그 시작은 김성근 감독의 의외의 선택이었습니다. 박준영, 그는 파이터즈의 영건이자 많은 이들이 긴가민가하던 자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일 회 삼자 범토에 경기의 흐름은 그의 손끝에서 시작됐습니다. 이후 문교원의 안타, 정성훈의 볼넷, 이대호의 몸에 맞는 볼, 정의윤의 희생플라이로 선취점을 올린 순간 시청자의 기대는 확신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이 회 말 강동우의 볼넷 이후 타석에 선 건 박재욱이었습니다. 그는 현역 시절에도 홈런을 기록하지 못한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이날 그는 투런 홈런을 쳤고 고척돔은 흔들렸습니다. 시청자는 열광했습니다. 댓글창은 폭발했고 동시 접속자는 이십삼만 명을 넘었습니다. 이건 그냥 야구가 아니다. 스포츠가 드라마가 되는 순간이다. 이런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삼 회 초 박준영이 흔들리기 시작했을 때 김성근 감독은 신재영을 호출합니다. 창단 이후 처음 마운드에 오른 구원 투수. 그는 단 두 개의 공으로 아웃카운트 두 개를 잡아냈습니다. 한편의 영화처럼 사 회 초에는 실점을 허용했지만 최소 실점으로 마무리하며 팀의 리드를 지켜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은 완벽한 삼막 구성처럼 흘러갔습니다. 서사의 시작은 예상 밖의 선발, 전환점은 기적의 홈런, 감정의 절정은 단 이 구 이 아웃의 복귀 서사, 그리고 이야기는 다음 편을 예고하며 정점에서 멈췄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건 정말 예능인가요? 혹은 다큐인가요? 아니면 진짜 스포츠일까요? 정답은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이건 우리가 함께 만든 드라마입니다. 이십삼만 삼천이라는 숫자. 단순한 시청률이 아닌 증명된 서사의 힘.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숫자보다 강한 언어도 없습니다. 불꽃야구 십 화는 공개 구 분 만에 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십구 분에는 십오만, 한 시간 십일 분 후엔 이십만, 그리고 피크 순간 이십삼만 삼천 명의 시청자가 동시에 이 경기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조회수나 유튜브 알고리즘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의 스토리 구조가 얼마나 강력하게 작동했는지를 보여주는 정확한 증거입니다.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십육 화였을까? 왜 그 수십만 명은 바로 그날, 바로 그 장면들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을까? 그 답은 구조에 있습니다. 이막, 예상 밖의 선발, 박준영, D막, 박재욱의 첫 홈런이라는 반전, 삼 막, 신재영의 이 구 이 아웃이라는 감정의 폭발. 이 서사는 마치 한편의 완성도 높은 단막극처럼 기승전결이 명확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선은 시청자의 체류 시간을 늘리고 공유를 유도하고 리플레이를 만들었습니다. 이건 예능의 기술이 아니라 스토리의 힘입니다. 정확히 짜인 구성, 생중계의 긴장감, 선수의 감정이 녹아든 리얼한 순간들.
그 모든 요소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며 콘텐츠는 이렇게 만들어야 한다는 교과서를 만들어낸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이 가장 몰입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박재욱의 방망이가 돌아갔을 때였나요? 신재영의 첫 공이 스트라이크 존을 가를 때였나요? 아니면 채팅창이 폭발할 때였을까요? 지금 그 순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감정이 다음 이야기를 만듭니다. 청주의 유치, 과연 준비는 되어 있는가? 청주는 불꽃야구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청주는 불꽃야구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단순히 유치 의사를 밝혔느냐가 아닙니다. 실제로 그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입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촬영이 아닙니다. 이건 현장과 생중계, 팬과 데이터, 리액션과 스토리가 동시에 살아 숨쉬는 복합형 콘텐츠입니다. 이런 콘텐츠를 수용하려면 도시에는 여섯 가지의 필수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좌석 수용력. 야구장의 기본이지만 직관 열기 앞에서는 언제나 부족합니다. 둘째, 조명과 음향 시스템, 야간 촬영, 생중계의 핵심이죠. 셋째, 촬영 동선, 선수, 카메라, 팬 동선이 충돌하지 않아야 몰입도 높은 편집이 가능해집니다. 넷째, 에프앤비와 화장실, 관객이 오래 머물 수 있는 환경. 이건 콘텐츠가 아닌 제 체험입니다. 다섯째, 교통과 주차. 청주는 지방 도시입니다. 대중교통의 한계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가 관건입니다. 여섯째, 무형의 준비, 시민의 반응, 팬의 환호, 지역의 협조. 콘텐츠는 결국 사람이 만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시 묻습니다. 청주는 이 조건들을 어느 정도 충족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아직 부족하다면 그 부족함을 인정하고 보완하려는 움직임이 시작되었을까요? 그게 있다면 청주는 단순 유치 도시가 아니라 진짜 콘텐츠 도시가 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청주, 그 이름이 다음 불꽃야구 직관 티켓에 적힐 자격이 있을까요? 지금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다음 도시의 방향이 될 수 있습니다. 박재욱의 홈런, 기록, 그 이상의 감정선. 그날 고척돔은 조용해질 틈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의 중심엔 한 사람, 포수 박재욱이 있었습니다. 공이 배트를 떠나는 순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왜냐고요? 박재욱은 프로 시절 단 한 개의 홈런도 기록하지 못했던 선수였으니까요. 그의 기록은 늘 희생 번트나 출루율 중심의 조용한 포수 이미지였습니다. 그런 그가 모든 조명이 집중된 고척에서 투런 홈런을 만들어낸 겁니다. 정말 기적 같은 순간이었죠.
하지만 이 장면이 더 특별했던 이유는 그저 점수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이야기의 반전이었고 인물의 서사 완성이었으며 시청자와 연결된 감정의 전이었습니다. 시청자들도 그걸 느꼈습니다. 실시간 채팅창은 박재욱 미쳤다. 이게 진화한 공격형 포수다. 이대호보다 더 극적이야. 라는 반응으로 들끓었죠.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묻게 됩니다. 콘텐츠에서 인물의 성장은 어떻게 그려져야 하는가? 그 답이 바로 이 장면 안에 있었습니다. 박재욱의 홈런은 단순한 경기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가능성의 부정에서 가능성의 실현으로 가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결국 시청자의 감정과 완벽하게 동기화되며 기억에 남는 명장면으로 남게 된 거죠. 시청자 여러분, 당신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었나요? 모두가 안 된다고 했지만 스스로를 믿고 내딛었던 그 한 발, 그 한 방, 박재욱의 홈런을 보며 당신의 그 순간이 떠올랐다면 지금 댓글로 들려주세요. 이 영상은 단지 야구를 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이야기를 돌아보는 순간이기도 하니까요. 불꽃야구의 미래, 이제는 도시와 사람이 답하다. 이제 우리는 하나의 질문을 던져야 할 시점에 도달했습니다. 불꽃야구는 어디로 가야 할까? 콘텐츠로서의 성공은 입증됐습니다. 숫자도 증명했고 팬들의 반응도 확실합니다. 하지만 그 다음은 콘텐츠 혼자 갈 수 없습니다. 그 다음은 도시가 함께 가야 합니다. 사람이 함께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청주의 러브콜은 단순한 유치가 아닌 함께하겠다는 약속으로 읽혀야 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방송국만의 리그를 보고 있지 않습니다. 지자체가, 기업이, 팬이 한 축이 되어 움직이는 하나의 커뮤니티, 하나의 플랫폼, 하나의 문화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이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방식으로 이 콘텐츠에 참여하고 있나요? 단순 시청자가 아닌 의견을 내는 팬, 현장을 찾는 관람객, 콘텐츠를 확장시키는 크리에이터. 당신이 누구든 이 생태계의 일부라는 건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청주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건 그 생태계에 입장하겠다는 신호입니다. 만약 이 도전이 성공한다면 우리는 더 많은 지역에서 불꽃야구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경북에서, 광주에서, 강원도에서도요. 당신의 도시는 어떤가요? 불꽃야구를 유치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혹은 그런 움직임이 시작된다면은 당신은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이건 단순한 야구가 아닙니다. 이건 도시와 사람, 콘텐츠가 함께 만드는 대한민국형 스포츠 예능 플랫폼의 미래입니다. 지금 그 역사에 당신도 한 줄을 남겨보세요.